초록의 고향. 전라남도 보성은 소백산맥이 팔로 감싸 안은 듯한 아름다운 경치와 차맛으로 유명하다. 휴일이면 많은 사람들이 녹차의 고향을 찾아온다. 초록 삼나무길을 따라 다원에 이르면 동화 속 풍경 같은 연두빛 세상이 펼쳐진다. 동백나무와 흡사한 차나무는 찌는 듯 무더우면서도 시원한 바람이 무더위를 거두어주는 곳. 햇살을 잘 받되 그림자가 지는 계곡을 낀 산비탈에서 잘 자란다. 해발 300m 활성산 자락에 안긴 이곳. 보성은 최적의 자연 조건을 지닌 차밭. 보성에서는 한국 차의 약 40%가 생산된다. 녹차의 귀족인 우전차. 24절기 가운데 여섯 번째 절기인 곡우 이전에 처음으로 따는 찻잎으로 만든 우전차를 녹차 중 최고급으로 친다. 아직 잎이 채 자라지 않아 사람의 손으로 일일이 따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우전차의 맛과 향은 이 모든 수고로움을 덜어줄 만큼 훌륭하다. 차의 재배와 제조도 손이 많이 가는 과정이다. 한겨울 서리도 이겨낸 여린 잎들은 시기가 지나기 전에 정성 들여 수확한다. 차는 제조 과정을 통해 맛이 결정된다. 첫 번째는 효소를 분해하고 섬유질을 부드럽게 하는 부초, 덕금이요. 두 번째는 맛이 잘 우러나고 모양을 아름답게 하기 위해 비벼주는 유념. 세 번째 과정은 건조로 보관을 용이하게 하고 차 맛이 우러나오도록 한다.
매화향이 자취를 감춘 5월은 그윽한 다향이 절정이다. 매년 5월이면 보성에서는 다향제가 열린다. 전 세계적으로 녹차 시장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추세. 행사장을 찾은 사람들은 여러 가지 체험을 해보며 녹차의 향기를 즐긴다. 보성 다향제는 지역의 유명 축제일 뿐 아니라 온 세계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문화축제로 발돋움하고 있다. 예로부터 차는 단순히 목을 축이는 게 아니라 몸과 마음의 자세를 바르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여겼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항암과 탈취, 중금속 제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 좋은 차는 맛과 빛깔과 향기로 구별된다. 천천히 조용히 더불어 차를 나누다 보면 대화도 그윽하게 깊어갈 것이다. 일찍이 다산 정약용은 술을 즐기는 백성은 망하고 차를 즐기는 백성은 흥한다고 했다. 깨끗한 초록의 절정. 보성 녹차는 현대문명에 지친 사람들을 치유하는 좋은 벗이다.
여기 이제 막 돌지 않습니까? 하얘요, 요 밑에.
남도의 섬, 민속의 보물창고라 불리는 진도에 가면 자연에서 빚어낸 민속주, 진도 홍주를 만날 수 있다.
진도군 진도읍 쌍전리 허름한 곳이 무형문화재 제26호로 지정된 진도 홍주 전수자 허화자 씨 집이다. 진도 홍주는 지초라는 약재를 이용하여 내리는데, 지초는 열을 풀고 독을 내리며 새 살을 돋게 하는 기능이 있다고 한다. 진도 홍주는 누룩을 곱게 빻아 찐 보리쌀에 섞어 약 7일간 띄운 후 이 누룩, 즉 술미를 솥에 넣고 고졸이라 부르는 소주꼬리에 얹어서 푹 고운다. 소주가 떨어지는 입에 작은 배 헝겊을 덮어 단단히 맨 후에 그 위에 지초를 놓아 소주 이슬이 떨어지게 한다. 지초를 통과한다 하여 지초주라고도 하고 그 색이 홍옥같이 붉다 하여 홍주라 불린다. 홍주가 되는 과정은 긴긴 기다림이다. 이윽고 지초를 통과하여 홍옥보다 붉은 술이 나온다. 소주 특유의 은은한 향에 지초향이 나며 알코올 농도는 45도에서 48도 정도 된다.
다 됐는데.
무형문화재 허화자 씨는 도와주는 이 하나 없이 아름다운 선홍빛 민속주의 명맥을 홀로 이어오고 있다.
필하게 안 나와요. 그늘에 그늘 붙여.
자연이 빚은 술, 진도 홍주는 소화를 도와 식욕을 왕성하게 하고 알코올 농도 45도가 넘는 독주임에도 숙취가 없는 명주로 정평이 나 있다.